스마트 스피커를 넘어선 다기능 오아 뮤즈B 블루투스 무선 노래방 마이크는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기기입니다. 휴대용 디자인으로 가정은 물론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음악과 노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무드등이 있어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며 소리 크기도 커서 파티나 모임에서도 완벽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, 가성비까지 갖춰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디지털 보증서와 안전인증으로 신뢰도 높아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으며 리뷰에서는 무드등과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좋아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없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스피커 이상의 다채로운 기능과 매력을 경험하게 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